아, 그래요? 오케이, 여기 끝나고 한번 무성님 한번 제가 검색 한번 해볼게요. 네. 끝나고 한번 검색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번 판에 저는 초패스 핵 갑니다요. 6분 핵. 아, 네, 우리 부엉이님도 안녕하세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태돈 지어주시면 제가 한번 신나게 써볼게요. 푸테니까 okay, 일단 종족 좋고 yes, 자리도 구석이라 일단 좋아가지고 상대가 종족이 푸테렌이었던 것 같긴 한데. 오 그것도 좋아요. Yeah, <Yes>. 더 좋아요, 더 좋아요. 저우테 오, 저우테란 적우테란, 저프테이겠네요, 성대 아마도. 오케이요, 오케이요. 자, 나 핵이 빨리 가면서 제일 빨리 쏜게 6분 45초인데요. 6분 45초에서 사실 더 당기는 거네. 진짜 어, 어, 거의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 한번, 한번 가볼게요 6분 n 갑나 모르겠네요 어 링인가? 오케이오케이오 y Order 시만막아주 e

일단 그리고 걸쳐을 뽑으면서 어그로를 좀 끌어야 돼요. 자 오늘 세계 신기록 가자. 세계 신기록. 세계 신기록 가자. 오늘 기네스 도전. 아야 잠깐만. 아, 바로 올려야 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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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야 돼. 기네스 한번 노려보자. 아, 그래, 아, 그로 아, 저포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바로 아, 바로, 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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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4분 40초, 4분 40초, 6분 45초보다 더 빨리 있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참견 빨리 4분 58초! 4분 58초 4분5 8초 되나? <laughs> 너무 노양심인가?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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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분 아좀 애매하다 하하하 아, 조금 애매해 쪼끔 조금 애매해 6분 8초, 아 이게 되나? 40, 이게 35초 안에 이게 되나? 오! 야 죽었어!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안 돼! 야, 옥정원 떴다! 야, 옥정원 이거 뭐야? 야, 이거 진짜 방풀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옥정원가 <laughs> 나온다고? 야, 이거는 진짜 좀 수상한데? 야, 누가 셔틀오을고아 와, 상당하네? <laughs> 아니, 야, 야 아니, 셔틀오은 뭐야? 이런. 아, 이거 6분 45초 전에 쏠수 있었을 것 같긴 한데, 그죠? 많이 떨어지기만 했으면, 시간은 나쁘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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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 숨겨, u p e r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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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 <목소리도> Yep. 어, 어, 형, 거기 아, 서피지, 서피, 성피, 아, 서피지 해야 되는데, 아. 야, <웃음> 다른 곳을다 <laughs> <기술다>? 짖지 <짓지> 뭐 <laughs> I read you. I can't kill her. Orders, Captain. I can't kill her. Orders received. Chicken. Transmittal loadouts. We have you on visual. Report destination. Report destination. SCP good to go, sir. Report for duty. We have you on visual. Orders, Captain. Receiving headquarters. I read you. SCP good to go, sir. 오케이. 오들

안 돼! 다! 하하! 이런, 까비 형! 셔틀에 이리딧 걸어줄게 셋이 비벼, 비벼봐요 오 제발! 오 제발! 형! 제발! 제발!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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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뭐 오줌마, 오 I read marked. Great Destination. Get marked. Oh, Report again. Oh, Corner. Oh, Go ahead, Commander. Oh. Handing back. Ready to roll oh, out.

팀 k a 심 오케이 아 i l 네, 좋 e r